사랑하는 사람을 떠올릴 때 여러분 마음속에는 어떤 감정이 떠오르나요? 혹시 아직 전하지 못한 말, 미루고 있는 진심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우리는 사랑을 말하는 일을 자주 내일로 미룹니다. 조금 더 기다리면 더 좋은 때가 오겠지. 오늘은 바빠서, 아직은 쑥스러워서. 그렇게 하루하루 미루다 보면 어느새 그 말은 영영 전할 수 없는 것이 되어버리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늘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강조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이 순간만이 진실이다. 이 말씀처럼 사랑도 지금 이 순간에 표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인연이 영원할 것 같지만 그 인연의 순간은 언제 끝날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한 노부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남편은 평생 무뚝뚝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한다고 말하지 않아도 아내는 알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마음 한구석에 늘 그 말이 듣고 싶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아내가 병상에 눕게 되었을 때 남편은 처음으로 자신의 마음을 고백했습니다. 여보, 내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이제야 말하네. 미안하고 고마워. 아내는 미소를 지으며 남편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 순간 남편은 깨달았습니다. 사랑은 마음속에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말로 표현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 노부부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사랑은 미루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표현해야 한다는 것. 부처님께서는 인연은 순간의 만남에 의해 이루어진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 특히 사랑하는 사람과의 인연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 인연 속에서 우리는 사랑을 전하고 진심을 표현해야 합니다. 사랑을 표현하는데 망설임이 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우리는 상대가 어떻게 생각할까, 혹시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에 주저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진실한 마음은 반드시 통한다고 하셨습니다. 진심으로 전하는 사랑의 말은 언젠가 반드시 상대의 마음에 닿게 됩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것은 단지 연인이나 부부 사이에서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부모와 자식, 친구, 형제, 스승과 제자, 모든 인간관계에서 진심을 전하는 일은 중요합니다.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평생 자녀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자녀가 어릴 때는 말하지 않아도 알겠지라고 생각했고, 자녀가 성장한 뒤에는 이제는 너무 늦은 것 아닐까라는 생각에 망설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녀가 힘든 시기를 겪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용기를 내어 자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고 있니? 항상 내 곁에 있을게. 그 한마디에 자녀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머니의 진심이 늦게나마 전해진 것입니다. 이처럼 사랑의 표현은 결코 늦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용기를 내어 마음을 전해보세요. 부처님께서는 자비의 실천을 강조하셨습니다. 자비는 타인의 아픔을 이해하고 그 아픔에 공감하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한다는 말은 단순한 표현을 넘어 그 사람의 존재 자체에 대한 존중과 이해의 표시입니다. 진심으로 그 사람을 아끼는 마음이 담긴 말은 세상에서 가장 큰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스님이 있었습니다. 그는 산사에서 조용히 수행하며 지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서 한 아이가 찾아와 스님에게 물었습니다. 스님, 사랑이란 무엇인가요? 스님은 아이에게 연꽃을 건네주며 말했습니다. 이 연꽃을 보아라. 연꽃은 흙탕물 속에서도 아름답게 피어난다. 사랑도 마찬가지다. 때로는 힘들고 아픈 상황 속에서도 진심을 표현하면 그 마음이 아름답게 피어난다. 이 비유처럼 사랑은 때로는 쑥스럽고 때로는 용기가 필요하지만 결국 진심이 담긴 사랑의 말은 상대방의 마음에 아름다운 꽃을 피우게 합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것은 우리 자신에게도 큰 선물이 됩니다. 사랑을 전하는 순간 우리는 자신이 살아있음을, 그리고 누군가와 깊이 연결되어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인연은 소중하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과의 인연은 우연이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쌓여온 결과입니다. 그 인연 속에서 사랑을 전하고 진심을 표현하는 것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말로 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작은 행동이 더 큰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따뜻한 미소, 다정한 손길, 힘든 순간에 건네는 한 잔의 차, 바쁜 일상 속에서 보내는 짧은 문자 한 통. 이런 작은 행동들이 쌓여 사랑을 더욱 깊고 단단하게 만듭니다. 한 젊은 부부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 후 바쁜 일상에 쫓겨 서로에게 소홀해졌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남편에게 작은 쪽지를 남겼습니다. 오늘도 힘내요. 당신을 사랑해요. 남편은 그 쪽지를 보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도 아내에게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넸습니다. 고마워. 나도 당신을 사랑해. 이렇게 서로의 마음을 표현하는 작은 행동들이 두 사람의 관계를 다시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데에는 완벽한 타이밍이나 특별한 상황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평범한 일상 속에서 진심을 전하는 것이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작은 선행이 모여 큰 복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사랑의 표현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말, 작은 행동이 쌓여 큰 사랑이 됩니다. 사랑을 표현하지 못하는 또 다른 이유는 상처받을까 두렵기 때문입니다. 혹시 거절당하거나 상대방이 내 마음을 받아주지 않을까 걱정하는 마음이 우리를 주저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두려움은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두려움에 갇혀 있으면 우리는 결코 진심을 전할 수 없습니다. 용기를 내어 마음을 표현할 때 비로소 두려움은 사라지고 사랑이 피어납니다. 한 청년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짝사랑하던 사람에게 마음을 고백하지 못했습니다. 거절당하면 어떻게 하지? 라는 두려움이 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느 날 부처님의 가르침을 떠올렸습니다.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라. 그는 용기를 내어 자신의 마음을 고백했습니다. 결과는 예상과 달랐습니다. 상대방도 오랫동안 그를 좋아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사랑은 두려움보다 용기가 더 클 때 비로소 피어나는 꽃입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것은 상대방을 위한 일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자신을 위한 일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드러낼 때 우리는 더 이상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진실한 말은 금보다 귀하다고 하셨습니다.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은 단순한 언어가 아니라 진실한 마음의 표현입니다. 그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고 자신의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데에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쑥스럽고 어색할 수 있지만 점차 익숙해지면 자연스럽게 진심을 전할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가족에게 좋은 하루 보내, 친구에게 고마워, 연인에게 사랑해라고 말해보세요. 이런 작은 연습이 쌓이면 어느새 여러분의 삶은 사랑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곧 세상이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랑을 표현할 때 그 사랑은 우리 마음을 넓히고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듭니다. 사랑을 전하는 일은 결코 어렵거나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해 보세요. 사랑을 미루는 것은 결국 후회를 남깁니다. 한 중년 남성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부모님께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신 뒤에야 그는 그 말을 하지 못한 것을 깊이 후회했습니다. 그때 한 번이라도 말했더라면 이런 후회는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자녀에게는 자주 사랑해라고 말하기로 다짐했습니다. 그 다짐 덕분에 그의 가족은 서로의 마음을 자주 확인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것은 때로는 용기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사랑을 전하는 순간 우리는 서로의 마음에 따뜻한 빛을 비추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행복은 마음의 상태에 달려 있다고 하셨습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것도 결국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마음이 움직일 때 그 즉시 표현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또 다른 방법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것입니다. 말보다 더 큰 사랑은 때로는 조용히 곁에 있어주는 것, 상대방의 슬픔과 기쁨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귀 기울여 듣는 것도 자비의 실천이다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 마음에 공감해주는 것 역시 사랑의 표현입니다. 한 노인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아내와 자주 다투었습니다. 서로의 말을 잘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그는 아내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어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사랑이 전해진다. 이 깨달음 덕분에 노부부는 서로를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데에는 다양한 언어가 있습니다. 말, 행동, 눈빛, 침묵, 그리고 함께하는 시간. 이 모든 것이 사랑의 언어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언어가 진심에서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진실한 마음은 반드시 통한다고 하셨습니다. 진심이 담긴 사랑의 언어는 어떤 모습이든 반드시 상대방의 마음에 닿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데에 실패는 없습니다. 용기를 내어 진심을 전했다면 그 자체로 이미 소중한 인연을 맺은 것입니다. 혹시 상대방이 그 마음을 바로 받아들이지 않더라도 언젠가는 그 진심이 전해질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인연은 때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사랑의 표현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시간이 필요할 수 있지만 진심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일은 우리 자신을 성장시킵니다. 사랑을 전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의 감정을 더 깊이 들여다보고 상대방을 더 이해하게 됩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것은 곧 나 자신을 더 사랑하게 되는 길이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남을 사랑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자기 자신을 인정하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을 때 우리는 더 큰 사랑을 나눌 수 있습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것은 때로는 사회적 관습이나 문화적 분위기와도 맞물려 있습니다. 우리 사회에서는 감정을 드러내는 것이 어색하거나 부끄러운 일로 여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말하지 않아도 알겠지라는 생각이 더 강해집니다. 하지만 세상이 점점 빠르게 변하고 사람들의 삶이 더욱 분주해질수록 오히려 진심을 표현하는 일이 더 소중해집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가족이 함께 보내는 시간이 줄어들고 각자의 삶에 몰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와 자식이 한 집에 살아도 서로의 마음을 나누지 못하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이런 시대일수록 짧은 한마디의 사랑 표현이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 어땠어? 수고했어. 내가 있어서 든든해. 이런 말들이 가족의 마음을 이어주는 다리가 됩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어색하다면 처음에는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 보세요. 직접적으로 사랑해라는 말이 어렵다면 고마워, 내 덕분에 힘이 난다, 항상 응원해 같은 말로 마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점차 익숙해지면 더 깊은 감정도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사랑을 표현하는 것은 단순히 상대방을 위한 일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일이기도 합니다. 사랑을 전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의 마음을 더 잘 알게 되고 스스로를 더 소중하게 여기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행복은 나눌수록 커진다고 하셨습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표현할수록 나눌수록 그 크기와 깊이가 더욱 커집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데에는 나이도 상황도 특별한 이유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평범한 일상 속에서 아무 이유 없이 전하는 사랑의 말이 더 큰 감동을 줍니다. 오늘은 그냥 내가 생각나서 연락했어. 별일 없지만 내가 보고 싶어서. 이런 말들이 상대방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인연은 순간의 만남에 의해 이루어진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인연의 순간입니다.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기회는 언제나 지금 이 순간에 있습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자신에게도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내일 아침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때 사랑하는 사람에게 따뜻한 인사를 건네보세요. 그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삶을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사랑은 미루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표현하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후회 없는 삶을 위해 지금 사랑한다고 말하세요. 그 진심이 여러분의 삶과 세상을 아름답게 변화시킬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